더듬더듬 성경읽기 창세기 20장에서 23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20장입니다. <clears throat> 아브라함이 거기서 네게브 땅으로 옮겨가 가데스와 술 사이 그랄에 거주하며 그의 아내 사라를 자기 누이라 하였으므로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람을 보내어 사라를 데려갔더니 그 밤에 하나님이 아비멜렉에게 현몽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데려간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내가 죽으리니 그는 남편이 있는 여자임이라. 아비멜렉이 그 여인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으므로 그가 대답하되 주여 주께서 의로운 백성도 멸하시나이까? 그가 나에게 이는 내 누이라고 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 여인도 그는 내 오라비라 하였사오니 나는 온전한 마음과 깨끗한 손으로 이렇게 하였나이다. 하나님이 꿈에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온전한 마음으로 이렇게 한 줄을 나도 알았으므로 너를 막아 내게 범죄하지 아니하게 하였나니 여인에게 가까이 하지 못하게 함이 이 때문이니라. 이제 그 사람의 아내를 돌려보내라. 그는 선지자라. 그가 너를 위하여 기도하리니 네가 살려니와 내가 돌려보내지 아니하면 너와 네게 속한 자가 다 반드시 죽을 줄 알지니라. 아비멜렉이 그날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모든 종들을 불러 그 모든 일을 말하여 들려주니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였더라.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을 불러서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느냐? 네가 무슨 죄를 내게 범하였기에 네가 나와 내 나라가 큰 죄에 빠질 뻔하게 하였느냐? 네가 합당하지 아니한 일을 내게 행하였도다 하고 아비멜렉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가 무슨 뜻으로 이렇게 하였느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요 또 그는 정말로 나의 이복 누이로서 내 아내가 되었음이니라. 하나님이 나를 내 아버지의 집을 떠나 두루 다니게 하실 때에 내가 아내에게 말하기를 이후로 우리의 가는 곳마다 그대는 나를 그대의 오라비라 하라. 이것이 그대가 내게 베풀 은혜라 하였었노라. 아비멜렉이 양과 소와 종들을 이끌어 아브라함에게 주고 그의 아내 사라도 그에게 돌려보내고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네가 보기에 좋은 대로 거주하라 하고 사라에게 이르되 내가 은 1000개를 네 오라비에게 주어서 그것으로 너와 함께한 여러 사람 앞에서 네 수치를 가리게 하였노니 네 일이 다 해결되었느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하나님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호와께서 이왕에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아비멜렉의 집의 모든 태를 닫으셨음이더라. 해설입니다. 아브라함은 12장에서 했던 실수와 거짓말을 거의 그대로 반복하고 있습니다. 후에 보면 26장에서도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도 그의 아버지가 했던 것과 비슷한 행동을 반복합니다. 그런데 그 사건들은 동일하지 않고 각자 고유한 의미를 가집니다. 그랄 왕 아비멜렉이 사라를 데려갔지만 하나님은 그로 하여금 범죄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꿈에 나타나십니다. 3절. 네가 취한 이 여인으로 인하여 죽으리라. 아비멜렉은 부당하다고 호소했고 하나님은 그에게 사라를 돌려보내야 하는 이유를 말씀하십니다. 7절. 아브라함이 선지자라고 하는데 선지자라는 단어는 성경에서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에녹과 노아도 선지자였으나 신약에서 증거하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명시적으로 선지자로 선언하십니다. 선지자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아비멜렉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아비멜렉이 살 유일한 길입니다. 만약 사라를 돌려보내지 않으면 정녕 죽으리라고 하십니다. 이것은 선악과 사건을 생각나게 합니다. 아담은 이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지만 아비멜렉은 하나님의 명령을 그대로 따릅니다. 신하들과의 회의를 마친 후 아브라함을 불러놓고 따집니다. 아브라함은 변명하나 구차할 뿐입니다. 아비멜렉은 하나님의 계시가 있었기에 아내만 돌려보내지 않고 엄청난 재산을 함께 주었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이 거할 땅도 주었습니다. 이것이 바로와의 중요한 차이인데 바로는 애굽에서 그들을 추방시켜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를 축복하는 자를 축복하고 저주하는 자를 저주하신다고 했습니다. 더 나아가 아비멜렉은 사라에게 은 1,000개를 줍니다. 그리고 그것을 아브라함에게 주라고 명하면서 여러 사람 앞에서 사라의 수치를 풀라고 하였습니다. 아비멜렉은 아브라함에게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해서 보상을 한 것입니다. 아비멜렉이 이와 같은 조치를 하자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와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셔서 생산하게 하셨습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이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듯 그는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아비멜렉이 크게 두려워한 이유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아내를 취하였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아비멜렉의 죄는 단지 남의 여자를 건드렸다라는 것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사람을 건드렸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비멜렉에게 그 나라의 멸망을 경고하셨고 아비멜렉도 이를 깊이 인식했습니다. 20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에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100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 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매 젖을 떼고 이삭이 젖을 떼는 날에 아브라함이 큰 잔치를 베풀었더라. 사라가 본즉 아브라함의 아들 애굽 여인 하갈의 아들이 이삭을 놀리는지라. 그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여종과 그 아들을 내쫓으라. 이 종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기업을 얻지 못하리라 하므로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로 말미암아 그 일이 매우 근심이 되었더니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이나 네 여종으로 말미암아 근심하지 말고 사라가 네게 이른 말을 다 들으라. 이삭에게서 나는 자라야 내 씨라 부를 것임이니라. 그러나 여종의 아들도 내 씨니 내가 그로 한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신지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가져다가 하갈의 어깨에 메어주고 그 아이를 데리고 가게 하니 하갈이 나가서 브엘세바 광야에서 방황하더니 가죽 부대에 물이 떨어진지라. 그 자식을 관목 덤불 아래에 두고 이르되 아이가 죽는 것을 참아보지 못하겠다 하고 화살 한바탕 거리 떨어져 마주 앉아 바라보며 소리내어 우니 하나님이 그 어린아이의 소리를 들으셨으므로 하나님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하갈을 불러 이르시되 하갈아 무슨 일이냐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저기 있는 아이의 소리를 들으셨나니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네 손으로 붙들라. 그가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셨으므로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게 하였더라. 하나님이 그 아이와 함께 계시매 그가 장성하여 광야에서 거주하며 활 쏘는 자가 되었더니 그가 바란 광야에 거주할 때에 그의 어머니가 그를 위하여 애굽 땅에서 아내를 얻어주었더라. 그때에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그런즉 너는 나와 내 아들과 내 손자에게 거짓되이 행하지 아니하기를 이제 여기서 하나님을 가리켜 네게 맹세하라. 내가 네게 후대한 대로 너도 나와 내가 머무는 이 땅에 행할 것이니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맹세하리라 하고 아비멜렉의 종들이 아브라함의 우물을 빼앗은 일에 관하여 아브라함이 아비멜렉을 책망하매 아비멜렉이 이르되 누가 그리하였는지 내가 알지 못하노라. 너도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도 듣지 못하였더니 오늘에야 들었노라. 아브라함이 양과 소를 가져다가 아비멜렉에게 주고 두 사람이 서로 언약을 세우니라. 아브라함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니 아비멜렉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이 일곱 암양 새끼를 따로 놓으면 어찌미냐. 아브라함이 이르되 너는 내 손에서 이 암양 새끼 일곱을 받아 내가 이 우물 판 증거를 삼으라 하고 두 사람이 거기서 서로 맹세하였으므로 그곳을 브엘세바라 이름하였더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언약을 세우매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은 떠나 블레셋 사람의 땅으로 돌아갔고 아브라함은 브엘세바에 에셀나무를 심고 거기서 영원하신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으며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해설입니다. 21장에는 이삭의 출생, 이스마엘의 추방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삭이 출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권고하셨고 방문하셨고 말씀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습니다. 이 반복되는 표현은 창세기에서 매우 중요한데 자신의 약속을 이루셔서 이스라엘에게 구원을 베푸실 때 항상 권고하다라는 단어가 반복됩니다. 이삭이 젖을 떼었을 때 큰 잔치를 베풀었는데 당시에는 유아 사망률이 높았기에 젖을 떼는 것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단지 그것만이 아니라 아브라함은 이삭을 통해 미래에 태어나게 될 약속의 씨를 바라본 것입니다. 요한복음 8장 56절. 알다시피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이 하갈을 통해 낳은 아들이고 당시 기준으로 보면 얼마든지 아버지의 기업을 이을 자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스마엘은 어려서부터 자신이 누구인지 어머니 하갈을 통해서 잘 알았을 것입니다. 하갈이 아브라함의 집에 살 수 있는 조건은 하나였는데 여주인 사라에게 복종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스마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브라함의 복을 받으면서 살 수 있는 길은 14살이나 어린 이삭에게 복종하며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마엘은 어린 이삭을 괴롭혔습니다. 이것을 본 사라는 아브라함에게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으라고 합니다. 아브라함은 판단이 잘 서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11절. 그러나 하나님은 사라의 말을 들으라고 하십니다. 12절. 너무 비정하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은 그녀에게 떡과 물 한 가죽분에만 어깨에 메어줍니다. 하나님은 죽게 된 하갈에게 나타나셔서 이스마엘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고 말씀하시고 그 증표로 하갈의 눈을 밝혀 샘물을 보게 하십니다. 19절. 그리고 그들은 그 샘물에서 나오는 물을 먹고 생명을 보존하게 되었고 이스마엘은 장성한 후에 광야에서 활 쏘는 자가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21절 이하는 아브라함의 두 아들을 말하면서 하나는 계집종에게서 태어났고 다른 하나는 자유하는 여자에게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전자는 육체를 따라 난 자이고 후자는 약속을 따라 난 자입니다. 이것이 이스마엘과 이삭의 근본적 차이입니다. 사라는 이것을 두 언약에 대한 비유라고 하는데 하나는 시내산으로부터 종을 낳은 자 곧 하갈. 이 하갈은 시내산이고 지금은 예루살렘에 해당하는데 그녀의 자녀들과 더불어 종노릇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약속의 자녀이고 우리들의 어머니는 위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자유자입니다. 곧 그 기원이 육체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으며 신령한 하나님의 집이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요 이 약속된 교회를 통해 태어난 약속을 따라 난 자요 성령을 따라 난 자라는 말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중요한 것은 누가 본 부인의 아들, 누가 첩의 아들인가가 아닙니다. 누가 자유자의 아들이고 누가 종의 아들인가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육체를 따라 난 이스마엘이 약속을 따라 난 이삭을 핍박했듯 바울 당시에도 교회 안에서 육체를 따라 난 자들이 성령을 따라 난 성도들을 핍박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변질시키면서 율법을 가지고 하나님의 약속을 허물어뜨리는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도는 그들을 교회에서 내어 쫓으라고 합니다. 그럴 때 교회는 성도들의 어머니가 되며 신령하고 거룩한 하나님의 집이 될 것입니다. 22장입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네 아들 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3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우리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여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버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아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수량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수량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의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이 일 후에 어떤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알리어 이르기를 밀가가 당신의 형제 나홀에게 자녀를 낳았다 하였더라. 그의 맏아들은 우스요 우스의 형제는 부스와 아람의 아버지 그므엘과 게셀과 하소와 빌다스와 이들랍과 브두엘이라. 이 여덟 사람은 아브라함의 형제 나홀의 아내 밀가의 소생이며 브두엘은 리브가를 낳았고 나홀의 첩 르우마라 하는 자도 데바와 가함과 다하스와 마아가를 낳았더라. 해설입니다. 본문의 이야기는 잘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는 그를 시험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1절. 이 단어는 나사라는 단어인데 창세기에서 유일하게 여기서만 사용되었고 하나님은 아주 예외적인 모습을 아브라함에게 보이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시험하신 것일까요? 아브라함에 대한 그의 경외심입니다. 12절.
하나님이 정말로 몰라서 그를 시험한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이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시험한 것이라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무엇에 대해서 신뢰하였을까요? 우선 하나님의 명령이 이해되지 않습니다. <coughs> 약속의 아들을 번제로 바치라는 요구라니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바치더라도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지키실 수 있는 분일까요? 이것이 아브라함이 받은 시험의 본질이었습니다. 그가 만약 이 명령에 순종한다면 아브라함은 자신의 모든 미래를 포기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이삭에게 손을 대려고 했을 때 그는 자신의 모든 미래를 하나님께 맡긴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아브라함은 모리아 산의 정한 장소에 왔을 때 이삭을 묶었습니다. 당시 아브라함은 나이 많아 힘이 없었을 것이고 이삭은 청년이었습니다. 이삭의 협조 없이는 번제를 드리는 것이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심지어 아브라함은 종들의 도움을 거부하고 이삭과 둘만 가기로 자처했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그 일을 혼자 할 수 있다고 믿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든 것을 종합해보면 아브라함은 명령을 받고 이삭을 죽이려고 할 때까지 철저하게 믿음으로 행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이삭을 제물로 태워드리려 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한 이유는 부활에 대한 신앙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단 하나의 가능성만 존재합니다. 마태복음 1장 1절에서 예수님을 아브라함의 아들이라고 소개합니다. 아브라함의 아들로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결국 그 사건 이후 장소의 이름은 여호와 이레로 불렸습니다. 이 말은 여호와의 산에서 그것이 준비될 것이다, 혹은 여호와의 산에서 그가 나타날 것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거룩한 산 예루살렘에서 자신을 나타내셨습니다. 친히 자신의 예물을 준비하셨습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지키십니다. 아브라함이 독자를 아끼지 않았던 것처럼 하나님도 자신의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의 부활을 믿음으로 복을 누릴 수 있었듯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한 믿음으로 더 큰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로마서 8장 32절. 23장입니다. 사라가 127세를 살았으니 이것이 곧 사라가 누린 햇수라. 사라가 가나안 땅 헤브론 곧 기럇 아르바에서 죽으매 아브라함이 들어가서 사라를 위하여 슬퍼하며 애통하다가 그 시신 앞에서 일어나 나가서 헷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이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헷 족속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들으소서. 당신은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이시니 우리 묘실 중에서 좋은 것을 택하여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우리 중에서 자기 묘실에 당신의 죽은 자 장사함을 금할 자가 없으리이다. 아브라함이 일어나 그 땅 주민 헷 족속을 향하여 몸을 굽히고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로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는 일이 당신들의 뜻일진대 내 말을 듣고 나를 위하여 소알의 아들 에브론에게 구하여 그가 그의 밭머리에 있는 그의 막벨라 굴을 내게 주도록 하되 충분한 대가를 받고 그 굴을 내게 주어 당신들 중에서 매장할 소유지가 되게 하기를 원하노라 하매 에브론이 헷 족속 중에 앉아 있더니 그가 헷 족속 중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가 듣는 데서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시고 내 말을 들으소서. 내가 그 밭을 당신에게 드리고 그 속의 굴도 내가 당신에게 드리되 내가 내 동족 앞에서 당신에게 드리오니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이에 그 땅의 백성 앞에서 몸을 굽히고 그 땅의 백성이 듣는 데서 에브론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합당히 여기면 청하건대 내 말을 들으시오. 내가 그 밭값을 당신에게 주리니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 내가 나의 죽은 자를 거기 장사하겠노라. 에브론이 아브라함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주여 내 말을 들으소서. 땅값은 은 400세겔이나 그것이 나와 당신 사이에 무슨 문제가 되리이까. 당신의 죽은 자를 장사하소서. 아브라함이 에브론의 말을 따라 에브론이 헷 족속이 듣는 데서 말한 대로 상인이 통용하는 은 400세겔을 달아 에브론에게 주었더니 마므레 앞 막벨라에 있는 에브론의 밭 곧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과 그 밭과 그 주위에 둘린 모든 나무가 성문에 들어온 모든 헷 족속이 보는 데서 아브라함의 소유로 확정된지라. 그 후에 아브라함이 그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마므레 앞 막벨라 밭 굴에 장사하였더라. 마므레는 곧 헤브론이라. 이와 같이 그 밭과 거기에 속한 굴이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이 매장할 소유지로 확정되었더라. 해설입니다. 22장과 23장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복이라는 점에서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이 약속은 두 가지를 포함하고 있는데 하나는 씨이고 하나는 땅입니다. 23장은 땅의 약속에 대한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여줍니다. 이삭을 번제로 바침으로 약속의 씨가 절대로 멸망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은 소유 매장지를 구매함으로 가나안 땅 전체가 자신의 자손들에게 주어질 것이라는 믿음을 보여줍니다. 사라가 죽었고 매장을 해야 하는데 아브라함은 사라가 가나안 족속과 구별되기 위해서 그들의 무덤에 묻혀서는 안 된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그의 가족만을 위한 매장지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라가 죽은 장소는 헤브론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치고 나서 거한 것이 브엘세바였는데 아브라함은 그곳에서 장수를 넘겨 헤브론에 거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은 마므레라고도 불렸는데 아주 유명한 상수리 나무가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사라를 위해 따로 매장하는 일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가나안 땅을 살 자격이 없었습니다. 그는 나그네일 뿐이었습니다. 그는 불리한 위치에서 거래를 성사시켜야 했습니다. 신중하게 처신해야 구매에 실패하지 않을 뿐 아니라 사기를 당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는 그곳 사람들에게 매장지의 소유에 대한 의사를 밝힙니다. 4절. 헷사람의 대답을 보면 아브라함이 헤브론에 거주하면서 그들과 아주 좋은 관계를 유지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브라함이 지명한 곳은 막벨라 굴이었는데 당시 소알의 아들 에브론이 소유하고 있었습니다. 그 제안을 했을 때 에브론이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에브론은 굴과 밭을 그냥 주겠으니 그곳에 장사하라고 했습니다. 그 말은 성문에 들어온 모든 자들이 들었습니다. 10절 13절.
성문이라는 곳은 재판하는 곳인데 아브라함은 모든 헷사람이 보는 가운데 확실하게 매장지를 구입하려고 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공짜로 사라를 매장할 곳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목적은 사라를 장사하는 데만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절을 하고 나서 그 밭 값을 지불하겠다고 의사를 분명히 밝힙니다. 그러나 에브론은 자신의 속마음을 드러내 은 400세겔로 제시합니다. 아브라함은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다윗이 아라우나로부터 성전터를 구입할 때 지불한 돈이 은 50세겔에 불과했습니다. 400세겔은 많은 돈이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전 재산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매장지를 소유하기 위해 모든 재산을 쏟아붓기로 결심합니다. 그래서 은을 달아 400세겔을 지불하고 막벨라 굴과 밭과 수목들을 구입해서 자신의 영구적인 매장지로 확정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여러 번 가나안 땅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땅은 약속의 땅입니다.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었고 그 믿음을 실천하기 위해 아내를 위한 묘지를 구입한 것입니다. 많은 씨를 약속받았으나 겨우 아들 하나만 얻었고 큰 가나안 땅을 약속받았으나 이제 겨우 묘실 하나를 구입했을 뿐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이삭을 통해서 그리고 막벨라 굴을 통해서 미래에 이뤄질 약속의 성취를 미리 소망 중에 내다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사라를 잃은 슬픔 가운데에서 그 땅을 구입하고 기쁨으로 아내의 장례를 치를 수 있었습니다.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가치를 어디에 두어야 할까요? 이 땅에 집착하면 우리들의 인생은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나님의 뜻을 놓침으로 불행해집니다. 우리의 모든 소망을 약속의 땅 하나님 나라에 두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그 나라를 위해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드러내신 뜻에 순종하는 것이야말로 진정으로 복된 삶인 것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습니다. 사람이 그 보화를 발견하고 기뻐하며 돌아가 자신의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삽니다. 보화가 그 밭에 묻혀 있기에 모든 소유를 팔아 그 밭을 사는 그런 인생을 삽니다. 천국이 그러하고 천국을 발견한 사람이 그러합니다. 아브라함이 그러하고 그의 아들들이 그러하고 정말 아브라함의 자손들이라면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창세기 20장에서 23장까지의 말씀 함께 읽었습니다.